자, 안녕하세요. 안세진. 여기 뭐 요거 빼 최초는 아니고 그냥 다 과장을 뭐 저작권 뽑았고요. 특허청 상표권 했는데 한번 배워보세요. 3시간 10만 원만 내고 도대체 뭔 춤인데 저작권을 등록하고 상표권을 냈냐. 안세진이 한번 와서 배우시고요. 안세진이가 이제 계속 부르스 특집 나가고 있습니다. 반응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조회수 보니까 좋아지고 아주 되게 좋은 현상이에요. 부르스만. 왜냐면 지루박에는 유튜브에 저 말고도 워낙 많은 선생님들이 잘 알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도 1년 만에 무도장 갔어요. 왜냐면 이제 요즘 코로나가 문 다 닫았잖아. 우리 여사님도 1년 만에 맞죠?
네.
<laughs> 보시는 분들이 저 야리꾸리하겠다. 야씨, 뭐 가슴을 들이대냐? <laughs> 위험하죠. 일부러 우리 형님 아버님들 좀 저 뭐지 쟤네들 해가지고 일부러 제가 저 오버액션 했습니다. 자, 똑같이 1년 만에 왔는데 부르스 때 부킹이 된 거야. 부르스 때. 근데 부르스 때 부킹이 됐는데 잡자마자 이렇게 한다고. 이건 진짜 버리셔야 돼. 이거는 서로 불쾌하다고. 1년 만에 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첫 곡에, 두 번째 곡 괜찮아. 두 번째는 한번 뭐 왔다 갔다 했으니까 두 번째는. 그래서 형, 우리 남자들은 처음 힘들지 그래도 쉽대요. 맞아요?
쉬워요.
아, 쉽대요. <laughs> 여기 갖다 대 쉽대요.
쉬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능하면 두 번째부터는 알아서 하세요. 형님 아버지 알아서 하고 저는 처음만 강조하겠습니다. 자, 부킹이 됐어요. 자, 지난 시간에는 여자 오른쪽으로 가고 여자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지그재그 왕복으로 했어요. 왕복으로 지그재그 왕복으로 치고 이제 뒤로 물러났습니다. 4번. 근데 이제 요거를 못할 경우가 있어요. 여성이 이거를 뒤로 한 번 물러나야 되는데 차차차로 하는 경우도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나는 이렇게 원투를 했는데 우리 여성분 한번 차차차로 해봐요.
네. 네.
이렇게 나온다고.
차차차 이렇게 하는.
그럼 쓰면 안 돼. 예. 그럼 쓰면 안 돼. 가르치지도 마. 무도장에 춤추는 여성한테 뭐 가르칠 필요도 없어. 어떤 분은 세워놓고 막 또 가르치려고 이렇게 하라고. 예. 차차차로 나오는 여성은 그냥 여기서 차 나왔으면 끝내버리세요. 끝내버려. 그래가지고 바로 밀어서 로타리 쳐. 차차차로 나오면. 그래서 여성분들이 로타리 한 3번 치면 어지럽다고 그런다. 그러면 바로 한번 이렇게 흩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여성이 지금 오른쪽으로만 돌죠. 그죠?
네.
네, 오른쪽으로 돌죠. 근데 간혹가다 오른쪽 돌면은 어지러워요 아저씨 하는 사람이 있다고. 어지러워요 아저씨. 그때는 빨리 오른쪽 돌리는 거를 세울 줄 알아야 돼. 그래가지고 여기서 돌리지 말고 세워가지고 요번에는 여자를 왼쪽으로 보내시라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가잖아. 원래는 오른쪽으로 돌리다가 어지러워요 그러면은 탁 틀어서 안세진이 좌측으로 보내는 기술이 있어요. 이렇게 좌로타리. 그 여성이 왼쪽으로 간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이제 어려워서 거의 불가능해요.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배우고 이 영상 보고 배우기는 불가능해요. 왜냐 이제 저한테 20년 된 고수들도 오시는데 좌로타리는 엄청 고생하시더라고요. 못 배워. 가지고 결국은 배워간 분이 별로 없어요. 연습만 띠리따 하고 조교 선생님하고 결국은 그냥 안 오시고, 그리고 또 콜레라 껴가지고 안 오시더라고요. 콜레라. 자, 그래서 요번에는 자, 이제 계속 앞뒤로만 되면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요번에 넘어가는 기술이에요. 자, 1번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 이렇게 1번으로 가서 넘어가는 기술. 자, 2번도 마찬가지야. 2번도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 이제 2번으로 가죠. 2번으로 갔는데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 3번도 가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 4번도 이렇게 오죠. 오는 거 넘어가는 기술. 자, 5번도 로타리죠. 5번도 로타리 하다가 그대로 넘어가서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 이렇게 넘어가는 거. 기초 5가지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좀 전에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중학교 수학이라면 똑같은 수학인데 이번엔 고등학교 수학이 약간 중학교 때 배운 인수분해가 고등학교 올라가면 좀 어렵잖아. 그죠? 조금 뭐 살붙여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음악에 맞춰서 한번 똑같아요. 넘어만 가는 대로 돼요. 넘어만 가면. 자, 왜 음악이 안 나오냐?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2번, 4번. 자, 여자가 자, 어지럽다 그런다. 그러면은 왼쪽으로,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
자, 이쯤에서 팔 한번 주고 받쳐서 5번 갈게요. 5번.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제자리에서
텅 빈 세상인 것 같아.
하는 건데
그대가 나를 떠나던 날에 눈물만 흘러
넘어가는 거. 자, 이쯤에서 마무리 한번 줄게요.
아무 말 없이 그냥 멍하니 눈을 감아버려서
자, 여자가 이쯤에서 숨을 한번 줘야 되고, 숨을
아픈 기억 서로 가슴에 안고 돌아서면 남이 되는 걸.
같이.
우리 사랑이
자, 손 한번 내려주세요.
이렇게 끝이 난 것. 우리 만나지 말걸 그랬지.
같이.
그냥 모르는 채로 어디에선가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마음 편히 살 걸 그랬지. 이름 석자 서로 가슴에 안고 미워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차라리 만나지 말 걸 그랬어. 우리 돌아보지 말고 살아요. 서로 보고파질 땐 눈을 감아요. 나의 가슴에 당신 사랑이 눈물처럼 빛날 거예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고 아픔만은 아닐 거예요. 우리 서로 기도하며 살기로 해요. 기도하며 살기로 해요.
자, 형님 아님들, 떨어져서 했는데 다른 거 다 똑같고요. 넘어가는 거는 1번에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1번 오른쪽으로 보내는 게 1번이거든요. 넘어갔는데 여기서 사람이 놀고 있어가 제가 이렇게 쳤다고요. 요거 이제 급회전 트리거, 급회전. 장애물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잘 밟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 좀 이렇게 보시고 넘어가는 기술이었고, 다른 거 뭐 특별히 자, 로타리 여성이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지럽다 그러거든요. 어지럽다 그런다고. 그래서 이때는 탁 막아서 왼쪽으로 가는 거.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 다셨더라고요. 좀 넓게 해서 좀 시원히 해달라고. 근데 사실 넓게 저도 모르고 이거 사실 이것도 넓어요. 무도장 안 가보신 분이야 그분은. 또 지방은 틀리겠더라. 저도 지방 가봤자 작년에 뭐 남원도 가고 뭐 대전도 가고 논산도 가고 가봤는데 거기 좀 장소가 좀 있더라고. 넓어. 사람 손님이 없어가지고. 근데 어쨌거나 서울 위주로 할게요. 대도시 위주로 대구, 뭐 부산 좁아. 그래서 가능하면 좁게 치는 게 좋아요. 넓게 해봐야 무도장 가면 쓰지도 못해서 좁게. 지금 1번부터 5번 말입니다. 이거 3시간만 하시면 웬만한 우리 형님 아버님들 다 배울 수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체 직장 뭐 이렇게 연락 주시면 다 합니다. 예, 그래서 어때, 제 말이 맞아요?
네.
아, 여기 <laughs> 맞죠?
네, 맞습니다. 네.
팔도 이렇게 계속 있으면 팔 아프잖아.
너무 팔 아파요. 우리 사장님들 이제 배운 게 이제 이 자세에서 요것뿐이 모르니까 내가 이제 이렇게만 하는 거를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 곡 부르스를 치면은요 진짜 팔 아파요.
그래, 예, 이거 집에.
잘 좀 봐주세요.
예, 우리 저 남성 형님 아버님도 제 영상은 다 남자가 보자. 거의 99% 남자분이 보는데 나머지 1% 여선생님이야. <laughs> 진짜라니까. 예, 이거 배울 때는 좋은데 그다음부터는 몸과 마음을 내 꼴리는 대로 얼마나 좋아요. 예, 맨날 자식한테 이제 할아버지 돼도 손주들한테 꼼짝 못하잖아. 부인한테도 꼼짝 못하지. 예, 그러니까는 춤출 때만 해도 내 멋대로 마음 놓고, 춤이 안 되면 여성한테 돈으로 승부 봐. 그러니까 차비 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러면 손 안 나? 맞지? 맞죠?
<laughs> 맞습니다.
돈 많이 주면 되잖아, 그죠? <laughs> 굳이 뭐 그냥 뭐 머리 아픈데 뭐 춤갈 필요 없어. 안 되면 그냥 줘, 질러. <laughs> 야, 씨, 내 연금 받는다, 야, 나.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